안녕하세요. 엠 아카데미에서 보컬 and 퍼포먼스를 맡고 있는 유현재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퍼포먼스의 주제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 첫 번째 시간에 알려드렸던 스텝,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알려드렸던 스텝과 숨 고르게 내기 방법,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도 스텝을 알려드리는데, 어, 두 번째 시간에 알려드렸던 그 호흡법도 같이 꼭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텝들이 이어져요, 쭉. 그러니까는 어, 그 전에 알려드렸던 그 스텝들을 꼭 암기를 하셔야 어, 오늘 스텝과 연결이 되니까 연습이 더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겠죠? 기본적인 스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간과 두 번째 시간에서 연결되는 스텝. 자, 두 번째 시간대 마무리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났어요. 여기서 이어질 겁니다. 자, 다리를 벌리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두 번 다리를 교차를 하는데 첫 번째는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두 번째는 왼쪽 다리가 뒤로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이어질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 상태에서 다리가 지금 들어져 있죠? 이 상태에서 두 다리를 약간 앞으로 놓으시고 교차하시고 돌고 하나, 둘. 자, 다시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넷. 자, 간단하죠? 자, 여기까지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알려드렸던 이 동작을 어, 두 번째 시간에 알려드렸던 그 호흡법과 같이 연습해서 어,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본인이 연습하고 있는 노래나 혹은 즐겨 듣고 있는 노래, 그거를 같이 이 스텝에 어, 응용을 해서 연습을 해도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세 번째 시간 보컬 퍼포먼스 주제로 기본 스텝 시간까지 마치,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